네, 죄송합니다. 또 일찍 와서 죄송합니다. 아리따냐고요? 아니, 오늘 이상하게 가발이 보통은 그 주문하면 그 당일로 택배를 붙여준다. 아직도 발송 중인 거야. 아, 윤회 되면 오세요. 오케이. 이거 다음에 강친 타이밍에 블러드 올릴게요. 쫄 강칠 때. 자, 힐 금지. 힐러분들 힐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강치고 여러분 블러드 좀 올릴게요. 자, 이동하면서 전방 조심하시고. 자, 물방울 피해서 안쪽 들어가세요. 자, 멀록 또 나올 거예요. 자, 공포 영절 다 돌릴 수 있나요, 혹시? 영절, 연결 되나? 자, 모로그림만 잡아요. 일단 탱만 볼게요. 자, 모로그림만 딜. 자, 영절이지만 썼나, 이미? 저 죽음. 자, 모로그림 몇 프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영절 공포 좀 위협의 외침 좀 써주실래요? 멘탱 방벽, 방벽, 방벽 삼 퍼센트.
자, 딜. 일 퍼센트 리셋돼요. 리셋되니까 나가지 말고. 자, 딜 해봐요. 일 퍼센트. 아, 아쉽다, 아쉽다. 너무 많구나. 영 퍼센트. 성수인데. 자, 고고. 자, 무빙, 무빙 냉더 위에서 강치아 쏘시고. 자, 이제 다음 거 나오는 거 뭘로 팽만 볼게요. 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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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탱. 자, 영절, 영절. 위협의 외침 한번. 오케이. 아우, 너무 좋다. 자, 일단 멀록은 잡아야 되니까 죽었거든. 탱커님 멀록탱 좀 봐주세요. 정술님 중에서 호자손탱 가능하신 분. 아니면 흑마님들 중에서 다 가능하신 분. 아, 히리님보다 더 빠르다고? 히리님은 조합이 좀. 너희마련님, 오크이모님. 자, 전투 준비 한 번만 할게요. 자, 한번 try도 try니까 음식 드시고 도핑 한번 하시고 원티에 잡는다는 생각으로 화이팅 화이팅. 왜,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자, 전서버든 전화 준비. 이거 다시 갈게요. 내려오세요. 끼시고 이거 일단은 진짜 집중해서 해야 되니까 조금만 더 <laughs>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축 좀 바로 넣어주시고 탱커. 자, 자, 쭉 탱커 좀 넣어주시고요. 깔 수 있으면, 오케이. 어, 일 퍼센트 깠어. 자, 이제 정령 준비해주시고 자기 자리 아시죠? 정령 올라온다고 냥꾼들이랑 다 따라 올라올 필요 없어요. 위에서 또 처리할 거예요. 자, 오염된 몇 시에요? 몇 구역이에요? 자, 일단은 해골 보시고. 자, 포자손 나왔어요. 역삼. 오케이. 자, 역삼 지원타님 고고. 자, 정해병 나옵니다. 아, 일단 포자손 먼저 딜하세요, 원딜. 최우선. 머리, 머리, 밀리한테 머리 조심. 아, 포자손. 아. 청주 여신가는 윤회 있으세요? 어, 야, 정령 밀리, 정령 밀리. 밀리 정령 치세요. 포자손 두 마리 나왔고. 자, 빠르게 내려갈게요. 자, 입구로 오세요, 입구. 아, 걸었어. 너희만이 걸었어요. 오케이. 빠르게 줄게요. 빨리 한번 try 해봅시다. 오케이. 일단은, 자, 자리 잡으시고. 네. 한 번 더, 아, 근데 도핑도 떨어졌고, 이거 약간 좀 무의미해요. 딜이 왜냐면, 포자손이 도저히 처리될 수 있는 딜이 안 나와. 아이고, 수고들 많으셨어요. 제 파티는 제가 분배해드릴게요.
Let's get it. Black Mamba.